365 성경일독 디모데전서 4장부터 6장입니다. 오늘 바울은 젊은 목회자 디모데에게 계속해서 실제적인 목회 지침을 줍니다. 먼저 마지막 때 나타날 거짓 교사들을 경계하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혼인을 금하고 음식을 가리지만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은 감사히 받으면 버릴 것이 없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기 때문입니다. 디모데는 이에 맞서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자신을 연단하라는 권면을 받습니다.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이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는 가장 중요한 훈련입니다. 바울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의 본이 되라고 격려합니다. 권위를 세우는 길은 나이가 아니라 삶의 모든 영역에서 모범을 보이는 것입니다. 이어서 바울은 교회 내 다양한 구성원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가르칩니다. 나이든 남자는 아버지처럼, 젊은이는 형제처럼, 나이든 여자는 어머니처럼, 젊은 여자는 자매처럼 대하라 합니다. 특히 참 과부를 존대하되 게으르고 일하기 싫어하는 젊은 과부는 경계해야 합니다. 또한 잘 다스리는 장로는 배나 존경하되 함부로 고발을 받지 말고 신중히 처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돈을 사랑함의 위험에 대해 격력하게 경고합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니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근심으로 자기를 찔렀도다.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게 됩니다. 이에 대한 해독제는 바로 자족하는 마음입니다. 세상에 가져온 것이 없으니 가져가지도 못하리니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라. 바울은 디모데에게 악을 피하고 의와 사랑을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명합니다. 오늘 자족함으로 경건의 유익을 누리며 돈의 유혹을 이기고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